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뉴스케일파워입니다. 자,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AI 혁명이 다가오면서 AI 혁신이 시작되면서 GPU부터 시작했었던 쇼티지, 그러니까 공급 부족이 이제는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HBM을 통해서 나타났었고요. 그리고 작년부터는 D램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낸드를 통해서 나타날 것이고, 그 다음 공급 부족, 그러니까 가장 근본적인 공급 부족은 결국에는 에너지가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전력 에너지가 부족해서 AI 데이터 센터를 돌릴 수 없을 정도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도 이를 모를 리가 없어요. 그래서 미국 정부 차원에서 원전 기업들, 그 중에서도 소형 원전 기업들, SMR 관련된 기업들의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가스를 통해서 해결하겠지만, 지금 당장은 민간 기업들은 태양광을 통해서 해결하겠지만, 이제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장 안정적이고 24시간 내내 일정한 전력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는 원전을 빼놓을 수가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스와 태양광을 통해서 일단 가장 가까이 있는 것들, 단기적인 문제들을 해결을 하고요. 그 다음이 이제 원전을 통해서 초장기적인 계획을 구상할 것이고, 올해부터가 본격적으로 착공이 시작되는 원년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SMR, 그 소형 원전 관련해서는 뉴스케일이 유일하게 이제 미국의 원자력 에너지부에서 이제 허가를 받은, 기술력이 허가를 받은 유일한 기업입니다. 전 세계 유일의 기업이에요. 따라서 소형원전이 막 이제 착공된다 한다면 뉴스케일 말고는 착공할 수 있는 기업이 없다라고 봐도 될 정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결국에는 이 초소형 혹은 소형의 원자력 혹은 원전을 착공을 하고 설계 기술을 줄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기업이라는 것이고, 자연순환을 통해서 냉각을 시키기 때문에 사실 전력 공급 없이, 그러니까 추가적인 전력 공급 없이 자동으로 냉각이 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있다. 이에 따라서 매우 안정적인 그런 설치가 가능하게 되는 것이고, 무엇보다 단계적으로 용량 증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처음에는 300메가와트만 이제 용량을 증설했다가 그 다음에 600메가, 900메가, 1기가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에너지를 증량할 수 있기 때문에 소형 원전이 가지고 있는 애초에 가장 큰 근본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는 대형 원전 대비해서 생산할 수 있는 에너지 전력이 너무 부족하다. 그래서 오히려 효율성이 더 떨어진다. 이런 식의 그런 문제점을 전면으로 타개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역시나 마련하고 있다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빠른 건설이 가능하죠. 보통 대형 원전 같은 경우는 미국 기준으로 최소 10년에서 12년 이상 최소 걸린다고 했을 때, 소형 원전 같은 경우에는 2년에서 한 4년 정도면 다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결국 대형 원전 비해서 이미 AI 혁신에 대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속도가 되고 있어요. 속도. 자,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제미나이가 지금부터 약 1년, 내년까지 기술 개발이 아예 안 된다고 해볼게요. 아예 증설이 안 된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 따라잡히겠죠? 제미나이는 쓸모가 없는 AI 시스템 될 거예요. 지금으로서는 1등으로 자리 잡고 있지만 이제는 1년 동안의 그런 공백 기간으로 인해서 오픈 AI는 물론이거니와 뭐 중국 기업들 혹은 앤스로픽 이런 기업들에게 다 따라잡힐 것입니다. 그만큼 AI는 속도가 중요하다는 것이고 이제 극초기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당장에 1년이 뭡니까? 한 달, 일주일만 가동이 늦춰진다고 하더라도 그 피해 금액이 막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 원전을 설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소형 원전을 빠르게 빠르게 많이 많이 설치해서 그러니까 2년에서 4년 뒤에 공급 부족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것이고, 결국 세계 최초의 NRC 설계를 획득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즉슨 그냥 미국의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표준 설계 인증을 세계 최초이자 유일하게 인증을 받았다는 거예요. 다 나머지 기업들 뭐 GE라던가 아니면은 일본의 히타치라던가 미쓰비시도 마찬가지고 롤스로이스, 그리고 소형원전 전문 기업인 뭐 테라파워라던가 아니면 오클로라던가 이런 기업들도 아직까지는 NRC에 대한 허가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매우 안정적인 그런 기술적인 공인을 이미 받았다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모듈형 설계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자연순간 냉각이 가능하고 설계 단순화가 가능하고 전력에너지를 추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대형 원전이 가장 먼저 이제 설치가 되었고 한 15년 정도 공백기가 있은 다음에 4세대 기술이 이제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낼 준비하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가장 먼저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기업이 뉴스케일파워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제 미국에서 전략적인 지원을 계속하고 있죠. 근데 미국 내에서 우라늄 농축 시설이 거의 전무하다 보니까 이제 우라늄 농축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을 먼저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우라늄 농축 기술이 끝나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소형 원전에 대한 지원이라던가 소형 원전의 착공이 본격적으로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부터 소형 원전이 본격적으로 착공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올해부터 수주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올해가 저는 시작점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것이고, 저 역시나 뉴스케일파워에 투자하고 있죠. 저는 뉴스케일파워 2배 레버리지 ETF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고 현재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비중을 뭐 꾸준하게 늘려가고 있고요. 뭐 우리 멤버분들 아시겠지만 한 달에 42,000원이면 제 매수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약 7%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고 최근까지도 비중을 계속 늘리고 있는 것은 사실이에요. 42,000원이면 제 매수 내역을 아실 수가 있고요. 현재 필사단 멤버 모집 중에 있죠. 선착순 한 명만 더 받고 마감할게요. 선착순 한 명만 더 받고 필사단 멤버 모집은 마감하겠습니다. 현재 4분이 오셨기 때문에 5명까지만 받고 마감하죠. 선착순 한 명 남았습니다. 이번에 필사단 멤버가 마감이 되면 향후 수개월 동안은 필사단 멤버 모집은 없을 것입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도제식 교육을 통해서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는 필승투자 아카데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기술적인 선점을 이미 하고 있고 특히나 에너지부로부터 전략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저 착공이라던가 수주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다른 기업들이 아직까지도 이제 설계 인증을 받지 못하는 것에 비해서 이미 뉴스케일파워는 설계 인증을 받았고요. 그에 따라서 루마니아, 그러니까 미국뿐만이 아닙니다. 루마니아, 폴란드 등으로부터 해외 프로젝트를 이미 추진을 하고 있어요. 이미 두산 에너빌리티와 이제 협력을 맺음으로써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바짝 쫓는 게 G 히타치라던가 G 버노바와 이제 히타치가 협력한 기업이에요. G 히타치라던가 아니면 테라파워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이런 기업들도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점. 특히 G 히타치가 이제 가장 뛰어난 소형 원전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지만 미국으로부터 아직 설계 인증을 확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캐나다로 돌렸어요. 일단 눈을 캐나다로 돌려서 캐나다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미국을 뚫겠다. 그 정도로 미국의 NRC를 뚫는 게 매우 매우 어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미 인증을 뚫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해외 사업까지 착수했다는 것을 봤을 때는 미국에서 NRC를 뚫으면 자연스럽게 해외 시장, 해외 프로젝트도 뚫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이미 뉴스케일파워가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것을 통해서 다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을 시작으로 해서 해외로 진출할 수 있는 현재로서는 유일한 소형 원전 개발하는 점에서 꾸준하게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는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결국 올해 내에 최소 2개에서 3개 이상의 그런 프로젝트를 따내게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뉴스케일파워가 현재 주가만 본다면 굉장히 좀 쩔어 있죠. 이 쩔어 있는 것들이 다시금 turnaround가 가능해지는 시점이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현재 뉴스케일파워의 그런 주가는 작년 그리고 재작년과 별로 다를 바가 없습니다. 1년, 2년과 1년 전, 2년 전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2년 동안 바뀐 원전에 대한 위상과 소형 원전에 대한 기술적인 발전, 특히나 실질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수주에 대한 증가 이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저는 2년 전의 뉴스케일파워와 지금의 뉴스케일파워는 사실 전혀 다른 기업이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케일파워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현재 필승 멤버 모집하고 있죠. 필승 멤버 모집하고 있고 선착순 한 명도 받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이번에 마감되면 향후 당분간은 필승 사단 멤버 모집은 없을 것이고 온라인, 오프라인 도제식 교육을 통해서 제 모든 것들을 전수해드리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역시는 뉴스케일파워 투자하고 있고 2배 레버리지 ETF에 투자를 하고 있으면서 7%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